안녕하십니까. 요리채널 유튜브 시간입니다. 오늘은 제가 훈제 칠면조 어, 먹방을, 먹방이라기보다는 오늘은 술빵도 아니고 말빵을 하겠습니다. 제가 그럴 만한 사정이 있어서 그럽니다. 이렇게 자, 훈제에 칠면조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전자레인지에 했을 때는 오 분 이상 돌려야 되고, 뜨거운 물에 했을 때는 뭐 십오 분 정도 봉지 데치라는 얘기고, 디저트로 포도, 자두와 천도복숭아, 천도복숭아 맛있더라고. 이렇게 준비가 됐습니다. 훈제 칠면조 렌지에서 돌렸습니다. 이거 좀 잘라야 되겠죠? 이렇게 해갖고 훈제 칠면조 이 정도 양 나오네요. 중간에 이렇게 보면 이게 심줄이 이 족발처럼 쓸라기도 좀 힘드네요. 이게 다 뼈입니다. 오늘은 제가 먹방보다는 말빵을 하기 그만한 사연이 있어서 그래요. 자, 이틀 동안 잠을 못 잤는데 우유 한 잔 먹고, 아, 흔들어라 흔들어, 언제나 처음처럼. 때 아닌 감기 걸려갖고 오 년에 감기 걸리면 개맛도 못하다는데 개보다는 나야지. 구독자님 건강과 저의 건강을 위하여 위하여 짠! 캬. 어떻게 구독자분께서는 요즘 편안한 삶을 살고 계시는지, 저 역시 뭐 좀 힘들게 살고 있습니다만은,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을 거예요. 보이스피싱 활기를 치는데 제가 보이스피싱에서 당했습니다. 어떻게 당했냐? 전에 대출받은 거 금리가 높다 보니까 갈아탈라고 문자 메시지가 와 있더라고요. 거기에다 전화를 했죠. 나온대 어플대로 우체국 가서 공정인증서, 공정인증서가 농협에 있거든요. 공정인증서를 그거 허락한 대로 해갖고 이제 했어요. 그리고 영수증을 그래 사진을 찍어갖고 보내래. 주민등록증을 찍어서 보냈어요. 문제는 그러고 나서 아무래도 불안해. 집에 와서 엠세포? 엠세포 들어가니까 가입 사실 현황 가입 제한 명의 도용 방지 서비스가 있어요. 근데 공동인증서로 접속을 해야 돼. 날밤을 샜는데 세종텔레콤, 머천드 코리아 뜨더라고. 아무래도 이상하다 불안해갖고 한국정보인증 그 효력정지를 먼저 차단을 시키고, 그러고 나서 동사무소에 갔더니 주민등록증을 다시 아무래도 명의 도용됐으니까 아무래도 주민증을 다시 내야 되겠다고. 그러고 나서 경찰서를 갔어요. 성남경찰서 서울 나가는 방향. 거기서만 해도 피해자가 일만 건이 넘게 접수가 됐대. 지능수사팀 거기에 이 층에 있더라고요. 카카오톡 온 거 그 여자 사진하고 삼십 대 여자. 자기 말로는 뭐 스마트저축은행에 뭐 김지민 뭐 대리라고 이렇게 했는데, 그런 식으로 해서 저한테 접근을 해서 제가 조금 뭐가 부족했냐면은 사진 찍어서 자기 핸드폰으로 하라고 하더라고. 이게 제가 생각을 했으면 팩스 번호를 가르쳐야 되는데 약간 거기서 걸리고 금융강도건 차단 뭐 이게 설정 뭐 이런 데 들어가서 따로 하다 보니까 이상해. 그래갖고 바이러스 검사도 해보고 진짜 힘들게 사는 사람을 역이용한다는 게 그렇잖아요. 제 명의로 휴대폰을 대포폰을 몇 개를 만들었어. 세종텔레콤 뭐 모천도코리아 인스코리아. 내가 보이스피싱 걸렸다. 진짜 대출받기 위해서 얼마나 맨날 며칠 고생해야 되고 서류를 여기 보내고 저기 보내고. 제가 신분증 이거 날짜 때문에 사진도 그렇고 제가 지금 다시 냈습니다. 임시로 경찰서에서 신분증 빨리 다시 발급받으라고. 걸리면은 엠쉐이퍼라고 있어요. 거기 들어가서 접속을 하면 되고, 텔레콤 제가 이렇게 해지한 거 우체국 가서 이것 때문에 노출이 된 거예요. 사진 찍어서 보냈는데 그 성남 수정경찰서 사이버 수사팀 이거 주더라고. 문제는 동남아에서나 중국에서 한국에다가 기지를 설치를 해놓고 공을 이렇게 걸리게 할사면 잡기가 힘들고, 한국에서 대포폰으로 문제는 남의 명의를 해서 그런 식으로 하니까 저는 저녁에 발견했는데 시간이 아홉 시가 넘어야 되니까 그래서 서둘러서 조치를 했습니다만, 보이스피싱의 일조 때 일조 원 한 해 피해기 저도 상욕했습니다만은 나중에는 이제 횡단보도 건널 때 경찰서를 가는데 은행이래요. 너 보이스피싱이지? 그래서 그랬습니다만은, 그러더니 문자가 왔어. 대출 안 받으면 없던 걸로 하고 저, 저, 접는데 대포폰을 만들어 갖고 제가 대출을 하잖아요. 그러면 그 돈을 가로채기 위해서 그런 거야. 그 유튜브 영상 보이스피싱 혹시나 대출 받을 수 있으면 잘 여러 분에서 이렇게 대처법 이런 거 이런 거 자세히 얘기하더라고. 그 말이 맞아요. 은행권도 금리가 십 퍼센트가 넘는데 제가 국민은행 갔었는데 뭐 참 뭐 정부 지원금 문자 오는 거 믿으시면 안 돼요. 캐피탈이라든가 저축은행 같은데 기본이 십 퍼센트가 넘어요. 여자들, 이게 남자들 인터넷 갖고 먹고 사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저같이 유튜브를 왜 하느냐면은 노후 준비를 안 해놨어. 그래서 용돈이라도 벌려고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만, 아니 저같이 불쌍한 사람을 왜 건드냐고. 저도 사연 많습니다. 노사연이라고 사연 없겠어요? 많이 하고 불면증도 걸리고, 어떤 분은 뭐 삼십 분이면 잔다고 하지만 피곤하면 잠을 더 못 자요. 맨날 며칠 날 새우는 경우가 있어요. 저는 이 나이 되더라 어디 파출소 한 번, 경찰서 한 번 안 갔습니다. 친구가 술 먹다가 테이블 엎어서 같이 가서 조사받은 적은 있습니다만 친구랑 하더라도 저는 일 년 동안 안 만났습니다. 그런 걸 제가 되게 싫어하거든요. 남한테 이렇게 패끼치고 싸움하는 걸 자체를. 제가 아무리 없이 살아도 신의하고 정직, 예, 믿음. 대출하실 때 소상공인이라든가 자영업자들, 가정에서 어려운 사람들 대출 받으려고 할 건데 신중하셔야 돼요. 저처럼 다행히 여기에서 대포폰으로 몇 개를 끝났으니까 다행인데, 만약에 대출을 해주고 가로채는 경우도 있거든요. 무조건 뭐 금리 뭐 삼 퍼센트 육 퍼센트도 그렇게 나올 수가 없어요. 은행권이 얼마인데 지금. 그건 전부 다 백 퍼센트 가짜입니다. 그 문자 날라오는 건 뭐 승인됐습니다 그런 건 무조건 다 백 퍼센트 가짜라고 보시면 돼요. 저도 그런 전화했다가 당했으니까. 뭐 카카오뱅크 하나로 어플을 보내줘요. 카톡으로 하면은 뭐 이상하게 뭐 알 수 없은 링크 하는 순간 바이러스가 걸리는 거지. 바이러스 검사해서 일단 지워야 돼요. 그게 하나의 방법입니다. 아, 저도 스트레스 받아갖고 이틀 동안 지금 뭐 잠도 못 자고 날 새다시피 했는데, 정상적으로 서류를 원하면은 주민등록증을 초본 어떤 등본 띄우라는 데가 있고, 일주일 안짝 국민연금 건강 납부 확인서 이렇게 하고, 심하면 이제 재직증명서 이런 까지 다 떼어달라고 하고, 급여 명세서 삼 개월 이상 받았나. 그 유튜브 보면은 저도 몇, 몇 편 실질적으로 사례 그거 많이 나옵니다. 어디 캐피탈 뭐 팀장 있던 사람, 뭐 이건 뭐 보이스피싱이다 뭐다 어느 정도 윤곽이 잡힐 겁니다. 저도 어려서부터 다섯 살 때 아버님이 돌아가셔갖고 저는 얼굴도 기억 안 납니다. 저는 불우한 환경에서 자라고 아버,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시는 바람에 어머니가 삼십 대에 평생을 사시다가 칠십네 살에 돌아가셨지만은 어려운 환경에서 자랐기 때문에 저는 어려운 사람들 보면은 그 생각이 나요. 저도 재혼도 못하는 경우도 돈이 없기 때문에 못 오는 거예요. 여러분 누가 와서 고생하면서 살라고 그래요. 저도 뭐 집 두 채 정도 날렸지만은 사실은 저도 두 여자 잘못 만났고 인생을 이렇게 실패봤습니다. 몇 년 있다가 중국 여자를 만났어요. 그래서 제가 중국 사람을 상당히 싫어합니다. 제 주위에 중국 사람 잘못 만나갖고 폐가 망치는 사람들 많아요. 십 년 동안 살다가 저축 한 푼도 돈 다 뜯기고 임신 팔 개월 해갖고 도망가고 바람 나와서 나가고, 재혼은 죽은 여자 만나면 백 퍼센트. 저도 처음에 오자마자 뭐 천만 원 줄 테니까 놔주라고 하더라고. 제가 그때 당시 카드 쓴 게 얼만데 이십, 이십 년 전에 그때 성남이 아파트에 이, 삼억밖에 안 갔어요. 카드 쓴 게 삼천구백인데 돌려막기 하다가 저도 집도 다 날리고, 그리고 여자 용돈을 계속 줘야 하기 때문에 전화비만 해도 한 칠백오십만 원 나왔으니까 국제통화를 해야 되고, 중국에 재혼해갖고 한국 피해기 몇 조입니다. 몇 조. 그 정도. 몇 수만 명이 그랬어요. 자기가 돈 버는 건 다 중국으로 다 보내요. 돈을 벌어봤자 뭐 이혼하고 그렇지 않으면 도망가고, 비행기에서 도망간다는 말 많이 들었어요. 중국 가면 일단 결혼식을 해야 됩니다. 서류상. 저도 중국 두 번 갔다 왔는데 내일 모레 정도 온다 그러면은 미리 와버렸든가 다음에 와요. 공항에서 서류는 이미 결혼식 했기 때문에 비행기는 타고 왔으니까 증 갖고 오니까 결혼했다는 거 증 갖고 들어오니까 그 자리에서 도망가는 것도 허다하고, 요즘에는 이제 베트남도 뭐 라오스니 캄보디아, 우즈베키스탄, 이런 여자 중에서 세계에서 잘 하는 게 일본 여자가 짱이고, 일본 여자가 순종을 하고 결혼하기 전에는 바람을 펴도 가정 갖고 나서는 남자한테 헌신하니까 사람이고 물건이고 다 수입표가 됐으니 이 나라가. 오늘 초점은 보이스피싱. 대출 받으시 받으시기 전에 그 유튜브 영상을 몇 개를 한번 접해보세요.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그 주민등록번호를 인증을 통신사 어디에죠? 에스케이텔레콤이다 불러주고 하면은 인증 날라옵니다. 여섯 자리 숫자. 그거를 눌러준 순간에 이제 정보가 다 노출되는 거예요. 어디서 대출받은 거, 뭐 카드 뭐 얼마 쓰고 정보를 하기 때문에 그 한쪽에서는 당신 뭐 대출받은 지 한 육 개월 됐는데 벌써 갈아탄다고 계약 위반이라고 엄포를 그렇게 놓습니다. 그 다 같은 한 통속이에요. 그래갖고 저도 뭐 하나로 뭐 진상 대출이라고 그 풀어달래요. 내가 왜 풀어주냐고. 무조건 차단해야 되는 거예요. 아줌마들 동원해갖고 그 사람들은 접수원이 어디 연결해 주는 거지. 보이스피싱 이거 심각한 문제예요. 그 사람들은 몇 년 안 살아요. 나오면 또 해. 배운 게 도둑질이라고 평생 그것만 할 겁니다. 그게 문제지. 사형시켜야 돼요. 인간의 생명은 중요하지만 그 사람들이 사이에 얼마나 이바지하겠어요. 남 피해만 입히고. 웬만하면 사형시켜야 돼. 웬만하면 갖다 놔서 사람들 같으면은 좋지만은 안 되거든. 우리 같은 경우는 한 가정이 무너진 거 자살할 생각이 들은 거야. 제가 그랬죠. 어머니 밑에서 아버지 얼굴도 모르고 살았다고. 그래서 제 가정만큼은 지키려고 했는데 저도 인생이 실패하고 좌절하고 불안하고 우울하고 외롭고 서글픈 사람입니다. 제가 유일하게 실수했다면 뭐 길거리에서 담배 폈다는 거, 성남은 담배 많이 피거든요. 침 뱉었다는 거, 하나님 계신지 안 계신지 저는 뭐 종교를 안 가지고 무교입니다만은 소방대원이고 위아들에다가 뭐 삼 대 독자에다가 효녀, 효자 이런 사람이 죽냐고. 왜. 아, 인도에서는 일 년에 벼락 맞아 죽는 사람이 이천 명이 넘더만 살아야 할 사람은 안 살고 엉뚱한 사람이. 저는 살인 다음에 사기가 가장 큰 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큰 죄라고 생각해요. 택시에서 그런 얘기 했더니 십 년 때렸는데 십 년 때려고 되냐고. 아니 예를 들어서 서른 살짜리가 십 년 살고 나면 마흔 살인데 또, 또 사기 안 치겠어요? 제 얘기는 친다니까. 점점 진흥화되고 막말로 내 아들도 못 믿는데 저 자신도 못 믿고 흔들릴 때가 있는데 남을 어떻게 믿어. 서로 믿음 갖고 살아야 되는데 요즘 세상이, 요즘에 청년들 그렇잖아요. 외국인 노동자는 많고 시시연대는 안 갈라하고 대학교는 나왔고 한국에 수출수 먹고 사는데 그거 아니고 한국이 뭐 개털이지 뭐 뭐가 있어. 자원 있으면 땅덩어리가. 한국 사람들이 머리가 좋고 기술이 있기 때문에 한국에 사는 거야. 네, 한국 사람들하고 중국 사람들하고 연계가 많이 돼 있어. 어플이 좀 이상하다, 휴대폰 이상하다, 즉시 바이러스 검사하고 지우시고 어플 잘못 받으면 원격 주장 당해요. 저도 어제 바이러스 검사했는데 바이러스는 안 뜨더라고. 도용당했나 혹시 들어가 봤더니 저도 처음이거든요. 대출 진짜 조심해야 돼요. 한 가정이 망가질 수가 있어. 더군다나 요즘 같은 사기가 힘든데 두 번 올리는 거 아니야. 몇 천만 원, 몇 억 당한 사람도 있더만. 그런 사람들은 어, 어떻게 유튜브 잠깐 봤는데 죽고 싶다고. 육십 대인 것 같은데 아주머니 심정을 이해할 것 같아요. 살아도 사는 게 아니지. 선불 요구하고 금리 낮춰주겠다, 오 퍼센트 육 퍼센트다 그거 다 백 퍼센트 신용점수 올려주면 돈을 얼마 붙여주면 신용점수 올리겠다. 다, 다 백 퍼센트 보이스피싱입니다. 제가 모든 걸 다 차단을 해버렸으니까 당하진 않는데 대포폰 명의를 몇 개를 만들었잖아요. 저도 몰라. 상담원하고 통화할 때, 아, 나는 만든 적이 없다. 보이스피싱 당했다. 전화번호 이름은 맞고 휴대폰이 나도 모르는 전화번호야. 그걸 어떻게 아냐고 내가. 그래서 썼어요. 금융사기, 보이스피싱 당함, 나도 몰라. 이런 식으로 해지할 때. 웬만하면 다 사형시켜야 돼. 백만 명만 사형시키면은 집 걱정 안 해도 돼요. 범죄 팍 줄어들 겁니다. 저도 중국 여자 만나서 집은 집대로 날리고 호적에 남고 빚 오천만 원 승질만 나면 휴대폰을 일곱 개를 부셨어요. 그때는 휴대폰 육십이만 원 일곱 개 사줬는데 매달 생활비 백만 원씩, 제가 월급 이백만 원 그렇게 하고 살았습니다. 생각만 해도 징그럽습니다. 혼자 살면 살았죠. 일부러 싸움을 걸어요. 맨날 말 스트레스를 주고 맨날 통장 확인하고 돈이 월급 받는 게 그 뭐 그런 또라이도 만났습니다. 남자나 여자나 서로 잘 만나야지. 인생 조지는 거는 순간입니다. 가정은 소중한 거고 웬만하면 그러고 부부가 만났으면 애들 보고 참고 살아야지. 저는 유치원 때 애들을 떼놓고 나가고 저는 지금도 혼자 키우고 삽니다. 누구보다도 가정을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 중에 저도 한 사람이에요. 사랑하는 사람 만나서 마지막으로 살아봤으면 좋겠지만 제 능력이 안 되고 돈도 없고 고독하게 살다가 죽을 수도 있고, 한때는 저도 꿈도 많았습니다. 가정이 깨지고 직업도 바꾸고 어떨 때는 그냥 모든 걸 다 포기하고 싶고 애들 때문에 나 없으면 어떻게 나 하고 부모한테 버림받았는데 그 때문에 저는 방황도 엄청 해보고 저도 보복한다 생각하고 나이트 노래방이니 저도 이십몇 년을 방황했습니다. 마음을 정착이 안 돼갖고. 근데 지금은 심하지는 않고 옛날에 십분의 일도 안 되죠 뭐. 저도 서글픈 사람입니다. 나 같은 사람이 건드려서 뭐냐고. 구독자분께서는 가족이라든가 친지 주위에 예를 들어 대출받을 때 꼭 유튜브 꼭 보시고 이 영상도 저 영상도 보고 하면은 어느 정도 감이 잡힙니다. 꼭 대출 받을 때 피해 없도록. 우리 나이 때 빚지면 영영 못 일어납니다. 요즘에 사업을 해봤자 가게고 되는 게 있어요. 밥 먹고 살기도 가게 세내기도 바쁘지. 옛날 얘기. 그리고 임원 아닌 이상 한국에서는 사오백 벌어가지고 살기 힘들어요. 칠팔백은 벌어야 그래도. 아무튼 끝까지 영상 잘 봐주셔서 고맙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바이바이. 네, 감사합니다.